엘리자베스 여왕이 카밀라를 가장 참기 힘들어했던 네 가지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? 먼저 엘리자베스 여왕이 카밀라를 단둘이 데리고 참석한 유일한 행사에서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 공연을 관람하던 중 카밀라가 갑자기 다리를 꼬았습니다. 이 행동은 왕실 예절에 심각하게 어긋나는 것이었죠. 하지만 여왕은 공개적으로 화를 내지 않고 그저 경멸 어린 시선으로 카밀라를 바라보았습니다. 둘째, 캐나다를 방문했을 때 카밀라는 이누이트족의 후두 창법 공연을 감상하는 동안 다른 사람들은 모두 집중하고 있는 가운데 홀로 크게 웃었습니다. 이 사실이 여왕에게 알려지자 그녀는 왕실 고문 직함을 박탈당하기까지 했습니다. 셋째, 나무 심기 행사에서 진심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. 당시 찰스는 암투병 중임에도 직접 흙을 덮었지만 카밀라는 단지 물뿌리개를 들고 대충 몇 번 흙을 적시는 척만 했습니다. 넷째, 한 보육원을 방문했을 때 피부가 검은 아이를 마주한 그녀는 분명한 거부감을 드러냈고 아이의 팔을 잡아 자신의 피부와 접촉